전화를 주시면 저희들이 제작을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공부는 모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Goodbye, everyone.
Yes, thanks very much for watching, and we'll hopefully see you all again next time. Bye-bye.
Bye bye. See you same time tomorrow night.
자, 대학 입시 영어 듣기 공부를 어떻게 할까요? 한꺼번에 벼락 공부 이거 성공 못해요.
대입 영어 듣기 Listen to me.
매일 15분씩
서두르십시오. Listen to me.
5, 6에 2요 2요 전화하세요.
새로운 체육회를 만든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지. 하지만 내가 어렸을 때 할아버지께서는 맥을 이어야 한다고 하셨어.